제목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부활의 확실성과 그 의미. 오늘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기독교 신앙의 근간을 이룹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실제한 객관적이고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분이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확인시켜주는 동시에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는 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고 사도들에 의해서 전파된 것이고 서신들의 핵심을 이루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부활은 예수님 자신의 약속이자 예수님이 친히 그리고 미리 알리신 예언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십육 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실로 예수님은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의 부활은 우리 성도들의 부활의 보증이요, 성도들이 마지막 날 부활할 것에 대한 일종의 전조입니다. 이 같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것이고 참으로 불쌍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 과학이 극도로 발달돼서 우리 인간의 기술로 못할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절대적으로 돈이나 권력 그리고 과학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죽음은 숙명적입니다. 그래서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아, 너는 죽음의 길로 달리는 존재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음을 정복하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후 사흘 되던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을 때 큰 지진이 나며 천사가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을 굴려내고 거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지키던 자들은 천사로 인해 무서워 떨며 죽은 자같이 되었고 무덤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곳에 갔던 여인들이 어찌, 어찌된 영문인지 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을 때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을 읽어봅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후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부활을 알리려 달려가던 이 두 여인들에게 나타나신 것을 시작으로 이후 사십 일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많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마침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명령하신 후에 승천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과 부활신앙은 기독교의 진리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 년 전 십자가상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예수님의 부활을 초대교회 당시에도 믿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예수님을 부인하려는 몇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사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게 아니고 잠시 기절했다가 깨어났다는 겁니다. 무덤에 누워있다가 밤중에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니까 의식을 회복해서 혼자 돌, 돌문을 여시고 나왔다는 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이 분명한 사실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을 때 물과 피가 다 나왔어요. 예수님 시체의 다리를 꺾으려고 했지만 가보니까 주님이 이미 운명하셔서 다리는 꺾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법으로는 십자가상에서 죽지 않은 사람을 매장하는 법이 없습니다. 두 번째, 도적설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고의로 훔쳐다가 감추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를 조작해서 만들어냈다는 설입니다. 그러나 로마 당국에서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다고 하는 그 예언을 하신 것을 알고 제자들이 혹시 그의 시체를 도적질할까봐 일부러 무덤을 인봉하고 로마 군인들로 하여금 철저하게 밤낮으로 지키게 한 상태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을 목격한 후에 증인으로 살아가며 평생에 큰 핍박과 박해를 받았고 사도 요한 한 사람을 제외하고 종국에는 모두 처참하게 순교를 당했습니다. 어느 누가 자신이 꾸며낸 이야기를 위해 목숨을 건다는 말입니까? 삶의 고난만 따르는 이야기를 어느 누가 거짓으로 꾸밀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부활을 목격했고 부활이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부활의 확신으로 인해 예수님이 선포한 하나님 나라와 영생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걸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환상설입니다. 실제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모해서 부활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부활이 환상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주장하는 설입니다. 근데 여러분, 환상이 특정한 한두 사람에게 나타났다고 우리가 그렇게 인정한다 하더라도 사십 일 동안에 수백 명이 넘는 사람, 또 다양한 환경, 다양한 이제 처지에 있을 때 곳에서 주님이 나타나셔서 주님을 목격했는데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네 번째로는 조작설입니다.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사실도 아닌 부활 사건을 조작해서 기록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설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을 불신하는 사탄 마귀의 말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무덤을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베드로에게도 나타나시고 다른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오백여 성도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걸 보고 낙심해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에게 친히 나타나셨어요. 그렇게 의심 많던 도마에게도 보여주시고 손을 만져봐라, 옆구리에 네 손을 놓아봐라, 이렇게 넣어봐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어느 누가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성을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아울러 기독교가 지난 이천 년 역사를 이어오면서 세계 각곳에 셀 수도 없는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수많은 성도들이 다른 사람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몸을 바쳐 헌신 봉사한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 인구가 칠십억이 조금 넘는다고 볼 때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우리 캐톨릭이 한 십삼억 되고 우리 개신교가 한 팔억, 정교회가 삼억, 지금은 더 넘을지도 모르겠죠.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 헌신하는 이유, 교회를 섬기는 이유는 너무나도 부활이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만 봐도 부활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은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성경에 보면은 부활하신 주님이 열 차례 이상 부활의 몸을 가지고 각기 다른 상황에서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실만 생각해 본다면 어느 누가 이 부활의 역사적 사건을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아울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빌라도 총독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보낸 보고서가 있습니다. 제가 해마다 한 번씩 언급하지만 그 자료를 제가 그 책을 소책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예수님의 역사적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객관적이고 중요한 증거들이 나타나는데, 이 보고서에는 당시 정치적 상황은 물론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설명과 행적 그리고 부활까지 다 기록되어 있어요. 상당히 많은 분량의 내용이 성경과 일치합니다. 또 일 세기 유대인 역사가인 요세푸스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는 거룩한 예언자들의 예언대로 과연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서 제자들에게 나타났다. 유대인들이 예수 믿는 거 참 어려워요. 그런데 이 요세푸스가 이렇게 고대 역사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확고한 부활신앙을 가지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어떻게 생겼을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 질문에 대해 사도 바울은 성도들의 삶이 이 땅으로 끝이 아니고 부활이란 사건을 통해서 또 다른 삶을 누리는 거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땅에 뿌려진 씨는 썩어서 없어지지만 거기서 새로운 식물이 자라는 것처럼 성도의 죽음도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몸으로 부활을 한다는 겁니다. 아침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새 봄이니까 이거 시골에서 다 잘 아시잖아요. 늦가을이 되면은 전부 다년생 식물들이 다 말라 비틀어져서 다 잘라가지고 불태워 없어지잖아요. 아예 몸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 새해가 되면 어떻게 돼요? 거기서 이제 또 새싹이 나고 줄기가 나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올챙이가 개구리 되는 현상을 어떻게 설명을 하고, 굼벵이가 땅속에서 칠 년, 길면 이십 년 가까이 땅속에 있다가 매미가 돼가지고 날개를 달고서 공중을 날면서 이슬을 먹는 일, 아니, 굼벵이가 이렇게 되리라고 상상을 했습니까? 여러분? 이 자연 속에 있는 우리가 알 수 없는, 해명할 수 없는, 납득되지 않는 일들은 우리가 그런가 보다 알면서 우리 인간이 다시 부활한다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하신 부활은 너무나 간단한 문제인데 여러분 부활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한 사두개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한 여인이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자식도 이제 없이 죽게 됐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그 여인은 그 밑에 동생과 재혼을 해서 자식을 얻게 돼 있는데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동생과 결혼했지만 거기서도 자식이 없고 그 동생도 죽었고, 그 여인은 그 집안의 후손을 이어갈 책임이 있어서 그 아래 동생, 아래 동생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동생과 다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누구에게서도 자식을 낳지 못하고 그 여인도 죽었는데, 그렇다면 이 다음 부활 때 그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됩니까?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사두개인이 질문한 거죠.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이것이었어요. 자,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만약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시집가고 장가가고 뼈 빠지게 일하고 자녀 뒷바라지만 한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 천국을 가고 싶겠어요, 여러분? 성도의 부활의 몸은 그 형체가 신령한 몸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몸은 우리와 같은 몸이에요. 때리면 아프고 먹지 않으면 배고프고 힘들게 일하면 피곤한 몸이에요. 그러나 부활하신 몸은 신령한 몸입니다. 여러분, 신령한 몸이 어떤 몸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육신의 제한 속에 살기 때문에 신령한 몸에 대한 개념이 없고 잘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신령한 몸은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먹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질병이나 치매도 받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 영생하는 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처럼 똑같이 살도 있고 뼈가 있는 몸이지만 신령한 몸이기 때문에 육신에 제한된 이 몸의 제한성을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는 부활의 주님과 같이 동행하다가 영안이 열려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됐는데 예수님이 온데간데 없으신 거예요. 자, 또 요한복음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십 장 십구 절을 읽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은 자기들도 잡힐까 봐 너무 두려워서 문을 꼭꼭 닫고 있었어요. 근데 부활하신 주님이 그 방 안에 홀연히 나타나셨어요.
육신의 몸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이기 때문에 육신의 몸이 가지 못하는 그런 공간적인 제한을, 제한을 다 초월하는 몸이셨어요. 어느 곳이든지 마음대로 가실 수 있습니다. 신령한 몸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고 우리 육신의 몸은 시간의 제한을 받아요. 여러분, 여기 연세 많으신 분들이 계신데 이제 우리 몸을 한 육십 년, 칠십 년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육신의 장막집이 점점 쇠해지고 낡아지잖아요. 마치 집 오래가, 오래된 집들 보면 석가래도 그렇고 기와도 그렇고 다 여기저기 문제가 되는 것과 똑같아요. 머리도 허옇게 쉬고 여기다 염색을 하셔서 그렇지 호연분이 얼마나 많아요. 또 주름살도 생기고, 주름살 없는 분은 땡긴 분이야. 주름살도 있고, 그죠? 쭈글쭈글 살도 쭈글쭈글해지고 낡아집니다. 우리 육신의 장막집이. 근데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이에요. 시간의 제한을 초월합니다. 영생하는 몸이에요. 다시는 죽지 않는 죽음을 초월한 몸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 장 구 절 읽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으로 변화됐기 때문에 다시 죽지 않아요. 부활과 동시에 죽음이라는 말 자체가 없어져요. 죽음과는 상관없는 존재가 돼요. 다시는 사망이 신령한 몸을 주장할 수 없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영생하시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셨어요. 한마디로 예수님의 부활의 몸의 형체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신령한 몸이셨어요. 여러분, 죽음은 신령한 몸으로 옷을 갈아입기 위한 하나의 관문입니다. 죽음이라는 과정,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 반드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죽음이란 관문, 육체를 가지셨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동안 그걸 통과하신 겁니다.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육의 몸은 결국에 다 무덤에 묻힙니다. 화장을 해도 상관없고 수장을 해도 상관없고 매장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부활 때는 이 몸에서 뭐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신령한 몸의 형체를 주십니다. 새로운 영광을 입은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게 돼요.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적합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부활 후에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신령한 몸, 거기에 적합한 몸으로 우리가 다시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이천 년 전 유대 땅에 있었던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오늘 우리들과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관계가 있는가?
모든 승리가 통쾌하고 신나는 사건이지만 그 중에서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에요. 그래서 저는 성탄절도 좋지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절기가 부활절기입니다. 예수님이 온갖 수모를 다 당하시고 신문을 받으신 후에 말로 표현하기 위한 표현하기 어려운 고통의 십자가에 달리셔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부르짖으면서 운명하실 때 사람들은 예수님이 완전한 패배자로 보였어요. 사탄이 하나님을 이긴 것 같고 거짓이 진리를 이긴 것 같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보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철둥같이 큰 바위로 막아놓은 무덤문을 박차버리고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로 오십칠 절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죄가 없으면 사망이 없어요. 그래서 사망이 쏘는 거는 죄예요. 근데 이게 죄 때문에 율법이 힘을 갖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이제 거울로 비춰보는 것처럼 삶을 다 들여다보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신령한 몸 부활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죄의 문제와 우리 상관이 없어요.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됐기 때문에 사망 자체가 없습니다. 사망이란 용어 자체가 없습니다. 영원한 이별은 최후의 패배자는 사망이 됩니다. 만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지 못했다 그러면 예수님의 복음은 복음이 될 수가 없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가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했다 하더라도 부활하시지 못했다 그러면 이천 년 전 저 유대 땅에 행했던 예수님의 행적과 오늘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면 예수님은 완전한 패배자가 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위대한 승리자가 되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에 대한 진리의 승리요, 불의에 대한 정의의 승리요, 미움과 저주와 분노에 대한 사랑의 승리요, 죽음에 대한 생명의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을 역사적인 사실로만 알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또 하나의 의미는 영생에 대한 소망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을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장차 저와 여러분 성도들이 다 부활할 것을 예고하는 첫 열매가 되신 겁니다. 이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의 삶으로 생명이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한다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인류의 최대 원수는 죽음입니다. 이 죽음이란 괴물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공포에 떨지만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에게는 더 이상 죽음이 두려운 것이 될 수 없어요. 육신은 비록 죽어도 영혼은 주님과 함께 있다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부활하게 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주님 재림 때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 마치 번데기가 나비가 되어 날아가는 것처럼 홀연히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강력한 자석을 가지고서 여러분 막 휘저으면 나무는 안 붙죠. 사기 같은 것도 안 붙어요. 돌도 안 붙어요. 근데 쇳덩어리 같은 쇳조각은 다 달라붙습니다. 어렸을 때 그 시내가 그 주변에 모래사장에서 이 자석을 흔들면 거기에 어떻게 쇳덩어리 같은 조그만 것들이 다 달라붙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다 여기저기 섞여 있는데 쇳덩어리만 자석에 끌려드는 것처럼 주님 재림하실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다 들림받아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석을 갖다 대기 전에는 어떤 게 진짜인지 어떤 것이 가짜인지 분별이 안 됩니다. 여러분, 유정란과 무정란을 구별할 수 있나요? 눈으로? 그런데 분명히 무정란은 생명이 없어요. 유정란은 생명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섞여 사는 동안에는 영생을 얻을 사람들과 멸망을 받을 사람들이 구분이 잘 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믿는 성도와 믿지 않는 사람들이 확연하게 구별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곳에 수술을 받아야 할 중환자가 있었어요. 이 환자는 의사 선생님의 손을 붙들고 간곡히 애원을 합니다. 나는 돈과 명예와 지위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건강이 좋지 않습니다. 나의 건강만 회복시켜 주신다면 얼마든지 돈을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그 의사 선생님은 그 환자에게 이렇게 답을 했어요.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돈과 명예와 지위를 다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당신이 건강이 없으므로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건강은 우리 인생의 삶에서 모든 것들의 기본이 됩니다. 재물의 부요함도 권력도 자신이 불치의 병으로 죽는다면 한낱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무효로 만들고 모든 것의 가치를 부정해버리고 모든 것의 존재 의미를 말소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음을 싫어하고 죽음 자체를 멀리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걸 여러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십팔 세기 계몽주의 철학자 무신론자인 볼테르는 오십 년 안에 기독교를 다 파괴시키겠다고 공언을 하고 백 년 안에는 성경이 없어지고 말 것이라고 큰 소리를 치더니 죽음이 임박할 때는 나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다. 나는 지옥으로 떨어지게 된다. 이런 말을 하면서 죽었습니다. 무신론자 토마스 페인은 죽어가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쓴 이성의 시대란 책을 출판하지 않았더라면, 그 책을 모두 거두어 드릴 수만 있다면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바치겠습니다. 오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나 혼자 있으면 너무나 지옥같이 무섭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무신론자들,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죽음을 맞게 될 때 공포에 휩싸이게 되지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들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주님이 부활하셨고 주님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는 비록 어렵게 살고 장애인으로 살고 여러 가지 힘들고 혼난이 많이 있었지만은 주님 나라에 가면 다 영화로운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서 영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나이가 들고 그래서 육신의 장막집이 자꾸 무너져서 주님 나라 갈 것이 가깝지만 두려울 게 없어요. 결국 우리는 주님 나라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팔백십오 년 영국군과 프랑스군이 해상에서 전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영국 국민은 웰링턴 장군으로부터 보내오는 전쟁 결과를 초조하게 기다렸어요. 드디어 신호가 왔습니다. 근데 그 신호는 웰링턴이 패했다는 거였어요. 영국 사람들은 이 비보를 듣고 패배감과 절망감에 빠지게 됐습니다. 근데 얼마 후 다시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신호의 내용은 웰링턴 장군이 적을 패배시켰다는 것이었어요. 영국 국민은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되시고 사흘 동안 무덤 속에 계셨던 그 시간은 예수님이 패했다고 하는 슬픈 소식이 입과 입을 통해서 예루살렘과 갈릴리 전 지역에 퍼졌던 시간이었어요. 그러나 부활주일 새벽 빈 무덤을 발견한 제자들과 여인들의 입을 통해서 예수 부활하셨다, 예수가 죽음을, 죽음을 패배시켰다는 소식이 전파되면서 새로운 생명이 움트는 새 역사의 아침을 맞게 되었습니다.
부활절은 예수가 패했다가 아니라 예수가 죽음을 패배시켰다. 승리의 축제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인류의 최대 승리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확신하시죠? 부활을 믿으시면 아멘. 부활하신 주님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러므로 오늘 부활절 예배 참석한 성도 여러분 모두는 죽음을 패배시킴으로 최대의 승리자가 되신 예수님처럼 이 다음에 우리 부활하실 것을 믿고 이 부활을 증거하며 믿음으로 기쁘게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